지하 이 층입니다.
네, 됐습니다.
엄마. 엄마 줄게.
음, 완전 콩나물 맛이 나네. 콩나물 맛이. 음, 달지도 않고 너무 맛있다. 아니, 콩나물이 여기 콕콕 박혀있어. 이거.
여기 내 고배.
안 되는데 그거?
야, 잘 살아.
야.
야, 와봐, 도원아. 도원이 어디 있어요?
저 아직 타자 치고 있어. 어, 로봇 태권브이. 응, 일로 와봐. 어.
그거 북은 왜 치니까?
칠 줄 알아?
줄 알아?
아니, 저거 그래서 저렇게 구경을 해라.
자, 뭐 신발 벗고 가야 되는데.
그 옛날에 엄마가 했던 거야.
화장실 진짜 더럽다. 진짜 여기 좋은 것 같아. 어, 저기 저기 먼저 가.
어, 아유, 만지지 마. 그래서 물도 없어갖고 저렇게 호롱불 켜놓고 공부했어. 어디?
잠깐. 이거 뭐야?
똑같이 해놨네.
어휴, 우리 린이 안 힘들어요? 외할아버지 이런 거 줬어.
외할아버지 그
맞아요, 그거.
야, 갖다 놔.
아, 산 거야.
샀다고?
어, 돈 오 퍼센트.
이거 왜 사?
이거 우리 물 맞아? 자기야, 우리 물 어딨어? 이거지?
엄마, 고추닭이 어딨어?
준이 아저씨 저렇게 있어, 가온아. 아, 가자, 우리. 그, 그쪽으로 가자. 아이스크림.
실로폰 칠 내 말도 아닌데. 나도 그거.
돌아가요.
음.
근데 내가 뭐야?
그다음에 여기는 저기 찹쌀 보리콩 잡곡. 뭐야?
아. 엄마 내려줄게, 엄마. 오빠 엄마 먹을래.
나?
하다고 딸기 있대.
딸기.
우리 도시락
여기 한전, 한전 그거 있잖아요, 옛날 거. 이거 수십 년 전 한전 이 표시.
진짜 많아. 진짜
장날 언제? 오늘 며칠이지?
왜? 아, 여기 모기 먹는 게 안 그렇구나. 저쪽에.
여긴 아빠 안 했는데
설탕이 저게 잘 안 녹아. 음. 단전이 있나?
가자. 어머, 이거 취해서 그래. 소리를.
이거야, 이거 한번
떡갈비 유명하더라고요. 네, 그리고 루키빈 커피.
엄마, 이거 뭐야?
어, 아무래도.
그래갖고 나는 광고뉴스를 하고 집에 또 택시 타고 가는 거야. 택시 타고 가서 집에 가서.
음.
초코파이의 원조 브이제이 특공대와 생활의 달인에 소개됐던 그 유명한 초코파이집은 피엔디 신년 제과입니다.
오리밀이랑 크림치즈. 모카도 있던데, 모카.
이거 내일 아침에 먹어도 돼? 그래서 차가운 게 싫으시면
빨리 오라고!
진짜 그치? 네, 저희 엄마한테 들었어요. 우리 세종이 많이 아팠어? 조금.
근데 이제
너 오늘 세종이랑 그 집에서 자고 온다 그러지 않았어? 세종이 이제 괜찮은 거야? 아, 짜증나 진짜. 왜? 무슨 일 있었어? 온 거지? 왜 왜, 왜 다시 와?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정말요? 정말 마음에 드세요?
어, 육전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네. 다은이도 잘 먹네. 내일 아침에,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그랬더니 다은이가 하나 빠져.
끊임없이 들어가. 음! 맛있다. 엄마도 한 번. 크림치즈 너무 맛있다.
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세요.
<laughs>
칼국수 두 개 하고 고기만두.
죄송합니다. 인터넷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.
하나만 꺼냈어.
어서 오세요. 일일입니다. 어머.
엄마!
Eleven, twelve, thirteen, fourteen, fifteen, sixteen, seventeen, eighteen, nine.